요즘 숨쉬기가 답답합니다. 먼지와 더불어 황사까지 말썽을 부리고 있는데요. 오늘도 전국 대부분 지역에 황사의 영향이 이어지겠습니다. 광주는 오늘 오전에, 전남은 내일까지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 보일 테니까요. 호흡기 건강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찬바람에 아침 기온이 뚝 떨어졌습니다. 서울 오 도, 대전 사 도로 어제보다 칠 도에서 팔 도 크게 낮아졌고요. 광주는 칠 도 나타내고 있습니다. 출근길 옷차림 평소보다 잘 챙겨 입으시기 바라고요. 낮 기온도 서울과 대전 십팔 도, 광주 십육 도로 어제보다 조금 낮아지겠습니다. 이번 주말 동안 비 소식 없이 바깥 활동하기 무난할 텐데요. 낮 기온 십칠 도 안팎으로 예년보다 온화하겠습니다. 다만 공기가 탁할 수도 있다는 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아침 기온 장성 사 도로 어제보다 구 도가량 낮게 출발했고요. 낮 기온 십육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전남 남해안에 오전까지 가끔 비가 내리겠고요. 광양과 여수의 한낮 기온 각각 십오 도와 십사 도로 어제보다 사 도에서 오 도 낮아지겠습니다. 목포의 한낮 기온 십일 도, 영암과 강진 십오 도 예상됩니다. 전 해상의 먼바다를 중심으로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물결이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 대체로 날은 맑겠고요. 낮 기온이 차츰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